연체가 되셨던 분들은 은행권에서 대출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금리가 높은 대부대출 혹은 사채까지도 알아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낮은 금리로 손해 없이 쓸 수 있는 연체자대출 상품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 후 안전하게 현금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체 중이신 분들은 신용점수가 낮아 대출 심사에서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행뿐 아니라 비상금 대출 같은 소액 대출조차 승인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렇다고 사채나 대부업체를 이용하면 높은 금리로 인해 이자 부담이 커지고 결국 상환이 더 어려워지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급하다고 금리가 높은 대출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연체자 대출은 낮은 금리로 이용이 가능하고 쉽게 승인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신용점수를 보지 않고 통신점수로 심사를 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우리은행의 비상금 대출 승인 조건과 매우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휴대폰 요금을 연체 없이 잘 납부하셨다면 백 퍼센트 승인이 가능하고 연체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낮은 한도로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낮은 한도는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승인이 가능합니다. 이 연체자대출 상품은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이십사 시간 동안 신청을 해보실 수 있고 진행 절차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빠르게 써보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오늘 알려드린 연체자 대출을 주관하는 곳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방문하셔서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